올해 부산으로 새롭게 둥지를 옮긴 프로배구팀 OK저축은행이 홈 부산에서 시즌 첫 경기를 치렀습니다. 프로배구가 부산에서 치러진 것은 이번이 최초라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현장을 이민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국 프로배구 역사상 첫 부산 경기가 치러진 부산 강서체육관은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강렬한 서브 공격과 전광석화 리시브, 대포알 스파이크부터 철벽 블로킹까지 팬들의 열띤 응원을 이끌어냈습니다. 손꼽아 기다리던 부산 배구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OK저축은행 배구단은 이번 시즌부터 경기 안산에서 부산으로 연고지를 옮겼지만 전국체전과 장애인 체전 일정에 밀려 20여일 동안 떠돌이 생활을 하다 이제서야 안방 팬들 앞에서 홈 개막전을 펼치게 됐습니다. 부산 배구 팬들은 홈 개막전 4천여 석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제 OK저축은행이 홈구장으로 부산으로 선정이 됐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산에 거주하면서 스포츠팀을 찾고 있었는데 이제 첫 경기 한다고 그래서 배구의 입문차 한번 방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OK저축은행은 지난 시즌을 꼴찌로 마감했지만 신영철 신인 감독과 뉴페이스 선수들의 합류로 올해는 다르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외국인 거포 디미트로프와 세터 이민규의 호흡이 맞아들기 시작했고 베테랑 전광인이 합류하는 등 시동이 걸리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는 이제 거리가 아무래도 좀 멀다 보니까 좀 다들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팬분들이 너무 환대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차라리 와서 너무 잘 됐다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역 시절 컴퓨터 세터로 불리다 20년 가까운 감독 경력 동안 모든 팀을 포스트 시즌에 올려보낸 신영철 감독을 향한 기대감이 큽니다.
감독의 목표는 우승입니다. 외국인 선수가 자기 좀 역할만 좀 해준다면 조금 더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우리 선수들 각자 맡은 역할을 잘해준다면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비록 홈 개막전에서 세트스코어 1대3으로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지만 현역 감독 V리그 최다승을 기록하고 있는 신영철호가 부산의 새로운 스포츠 바람을 불러일으킬 전망입니다. KNN 이민재입니다.
국내 친환경 에너지 설비 시장을 주도하며 글로벌 무대에서 입지를 굳힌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경남 창원에 본사를 둔 두산에너빌리티인데요. 지역의 600여 협력 업체들과 함께 미래 산업의 핵심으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부산 경남 더 자랑스럽게, 오늘은 에너지 시장을 선도하는 경남의 기업들을 최한솔 기자가 소개합니다.
거대한 톱니바퀴 모양의 날개들이 서서히 속도를 높입니다. 고온 고압의 가스로 날개를 회전시켜 전기에너지를 만드는 가스터빈의 핵심 부품인 로터입니다. 여기에 배기구와 모터까지 다 붙으면 길이 11m, 무게 320톤의 초대형 가스터빈이 완성됩니다. 화력 발전보다 효율이 20% 정도 높은 친환경 미래에너지 설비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부품만 4만 개가 넘고 1,500도가 넘는 고온을 견뎌야 해 발전 설비 가운데 가장 어려운 기술입니다. 창원에 본사를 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기술을 자체 개발 착수 6년 만인 지난 2020년에 완성했습니다. 이 기술을 기반으로 2023년 김포 열병합 발전소의 상업운전을 시작으로 국내 6기의 공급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최근에는 가스터빈 종주국인 미국에도 2기의 계약을 체결하면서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가스터빈은 미국과 독일, 일본, 이태리 이 4개 국가만 관련 기술을 보유해 왔는데 두산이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우리도 관련 기술 보유국이 됐음은 물론 이 16조 원에 달하는 세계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기틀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두산은 가스터빈 산업 육성을 통해 연매출 3조 원, 연간 3만 명 이상의 고용 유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석탄에서 LNG 시대로 발전소가 전환하는 부분, 추가로 AI가 발달하면서 데이터 센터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전기를 소모하는 부분들을 미리 예측을 해서 고객이 원하는 시점에 가스터빈을 공급할 수 있도록 지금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런 성과와 미래 비전은 경남에 있는 660여 관련 업체들과 직결됩니다. 높이 10m의 거대한 철제 구조물 속에 촘촘히 박혀있는 필터. 가스터빈에 들어가는 공기를 걸러주는 대형 필터입니다. 가스터빈에 들어가는 필수 부품인데 경남 김해에 있는 이 업체가 설계부터 제작 기술까지 자체 개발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 수주 성과를 고스란히 함께 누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만 등 수출길도 열면서 연매출 460억 원의 강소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모기업이 가고자 하는 기술 방향을 놓치지 않고 선행 기술 개발에 참여하여 원가 절감을 통한 경쟁력 있는 제품을 생산 공급하여 자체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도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가스터빈과 함께 원전도 경남의 에너지 발전 산업을 키우는 핵심 무기입니다. 두산은 국내 최고의 원전 기술을 바탕으로 차세대 원전인 소형 모듈 원전, SMR 개발에 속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40년 이상의 원전 주기기 제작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SMR을 위탁 제작하는 SMR 파운드리 사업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SMR 개발 기업 중 글로벌 선두주자인 뉴스케일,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등과 전략적 협력 관계를 구축해 사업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두산을 중심으로 미래 에너지를 설계하는 경남의 기업들, 이들의 혁신이 지역 산업계의 지속 가능성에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KNN 최한솔입니다.
어제 오전 경남 남해에서 열린 투르드경남 2025 스페셜 대회에서 참가자들이 부딪혀 넘어지면서 17명이 다쳤습니다. 경남소방본부에 따르면 사고는 오전 10시쯤 남해군 창선면의 도로를 지나던 대회 참가 자전거들끼리 엉켜 넘어지면서 발생했으며 다행히 큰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투르드경남 2025 스페셜 대회는 7일부터 사흘 동안 거제부터 창원까지 남해안 4개 시군을 달리는 대회입니다. 경남 진해경찰서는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이 30대 남성 외국인 5명을 검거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은 오늘 오전 창원시 진해구 용원동의 한 노래방에서 마약류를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간이 시약검사에서 모두 마약 양성 반응이 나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어떻게 마약류를 투약하게 됐는지 등 자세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4차례 처벌받고도 또 다시 만취해 운전하다 사고를 낸 60대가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창원지법 형사 3단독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60대 A씨에게 징역 8개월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6월 경남 김해시 한 도로에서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혈중알코올 농도 0.150%로 음주운전을 하다 정차돼 있던 차량을 들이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억대의 자금을 갚지 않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공기업 직원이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6단독은 사기 혐의로 기소된 한국도로공사 직원 40대 남성 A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2023년 8월 70대 B씨에게 중국에서 유통업을 하고 있다며 사업자금 명목으로 5개월여 동안 28차례에 걸쳐 1억 8천만 원을 받고도 돌려주지 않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